안녕하십니까. 국회 산불특위위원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입니다. 저는 지난 8월 26일 산불 대응 체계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산림화재 3법을 발의했습니다. 법안의 주 골자는 산불 진화의 주관기관을 산림청에서 소방청으로 이관하는 것입니다. 22대 국회 최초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산림화재 3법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는 취지에서 마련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화재가 발생한 곳이라면 언제 어디서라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소방 공무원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조국혁신당 정춘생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춘생 의원님도 산림화재 관련법을 발의하실 예정입니다. 우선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소방본부 권영각 본부장님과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 소방공무원 노동조합 이창석 위원장님의 발언을 순서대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권영각 본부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소방본부장 권영각입니다. 2025년 영남지역 대형 산불로 인하여 희생되신 분들에게 소방관의 한 사람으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소방관들이 좀 더 잘 대응했더라면 그분들의 희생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 영남지역 대형 산불은 진압에 실패한 것입니다. 산불 진압의 실패에 대한 책임은 소방청, 산림청 모두에게 있습니다. 두 기관의 지휘 책임자를 모두 문책해야 하는데 아무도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원화된 지휘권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육상 진압은 소방이 주력이고 공중 진압은 산림청이 주력인 지금의 지휘 체계가 책임 회피의 변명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역할은 잘했을 때에는 포상을 하고 잘못을 했을 때에는 문책을 해야 합니다. 영남 산불 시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지휘권 일원화의 부재로 책임지는 기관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구조하에서 누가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겠습니까? 수십 년간 대형 산불의 지휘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들의 피해를 줄이지는 못하고 더 큰 희생과 피해가 발생했다고 하면 산불 지휘권을 가진 책임자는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는 산불 지휘관을 문책해야 합니다. 피해는 국민이 있고 진압에 실패한 조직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지금의 상황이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의 역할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게 최우선의 가치입니다. 1996년 고성 산불을 시작으로 2025년 경북 산불까지 산불은 갈수록 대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산불 지휘권을 가지고 있는 산림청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내지 못했다면 더 이상 남탓만 할 게 아니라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산불 발생 시 초동 진화가 매우 중요하다는 신임 산림청장의 인터뷰를 보았습니다. 산림청이 대한민국 전역에서 초동 대응을 할 인력이 있습니까? 전국 400여 명 정도인 산림청 특수진화대가 대한민국 전역을 방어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산불이 발생하면 119로 신고가 들어옵니다. 가장 먼저 산불 발생 신고를 접하고 가장 먼저 현장에 도착해서 초기 진화를 하는 조직은 소방입니다. 산불 발생 초기부터 완료까지 소방이 압도적으로 많은 인원과 장비를 투입하여 진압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산불 지휘권은 없다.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할 것입니다. 소방은 전국에 242개 소방서, 3284개의 센터 구조 구급 지역대가 있습니다. 여기에 근무하는 6만 7천 소방관과 9만 2천 의용소방대원들이 오늘도 현장에 출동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산불 진압을 위해 임도를 확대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형 산불 시 임도는 소방관들이 진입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소방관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곳을 자꾸 확대한다는 산림청의 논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산림청이 필요한 임도는 임업 경영을 위한 것임을 명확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임도를 산불 진압을 위한 것처럼 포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산불 예방은 산림청, 진화는 산불 예방은 산림청, 소방 진화는 소방청, 주민 대피는 지자체로 역할 분담을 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국회 입법조사처의 보고가 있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지킬 수 있는가를 고민한 산림화재 3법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소방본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 소방노조 위원장 이창석입니다. 예. 일단 산불 대응 체계는 더 이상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산불 경남 영호남 산불에 대해서 27명의 사상자와 사망자와 4천여 동의 주택이 소실되었습니다. 이것은 국민 생명과 재산을 맞바꾸어 가며 산불에 대한 대응 체계를 지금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예전 유명한 포커 플레이어가 이야기했습니다. 예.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가 뭐냐? 단지 승률이 0.2%인데 그 승률이 0.2%를 100%로 만드는 게 프로고 그 0.2%를 0%로 만드는 게 아마추어라고 했습니다. 산불에 대한, 재난에 대한 프로는 소방입니다. 특히 화재 진화는, 산불을 제외한 모든 화재 진화는 지금 소방이 하고 있습니다. 불을 가장 잘 끄니까 정부가, 시민이 소방에게 화재 진화를 맡기는 거 아닙니까? 낙산사가 불에 탔습니다. 문화재가 불에 탔습니다. 문화재청이 와서 불을 끄는 게 아닙니다. 지하철이 불에 탔습니다. 도시공사가 와서 불을 끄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 소방에 가서 불을 끄고 있습니다. 지금 27명의 사상자가 나타났지만 아무도 책임지고 있지 않습니다. 산림청, 소방, 지금 책임을 떠넘기기 급급합니다. 더 이상 이런 대응 체계에 대해서 이권 논리가 작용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모든 화재는 초기 진화가 중요합니다. 소방에는 대응을 하기 위한 가장 이점이 산림청과 다른 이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1140여 개의 119 안전센터와 지역대가 있습니다. 일반 도심 화재 5분 내에 도착합니다. 산불 화재 15분, 통계치로 15분 걸렸습니다. 둘째, 전국 15만 소방 인력이 있습니다. 셋째, 다양한 재난을 경험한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소방대원들이 있습니다. 책임을 지는 지휘관이 있고 그를 따르고 목숨을 맡기는 소방대원이 있습니다. 이번 차규근 의원님의 산림재난방지법 일부 개정안을 입법 발의하셨는데 꼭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단호한 결의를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본부장님의 현장 경험과 절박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24시간 비상대기하면서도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은 기자회견을 하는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산에서 시작된 불길은 마을과 국가 기반 시설을 위협하고 그 피해 규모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산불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위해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산불 진화의 주관기관을 산림청으로 두고 소방청은 지원에 머무르는 현행 제도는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2011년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었지만 14년이 지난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산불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진화입니다. 불길이 번지기 전 신속히 대응해야만 인명과 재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산불 진화의 지휘체계를 소방청으로 일원화하는 법안을 발의한 것은 화재 진압을 가장 잘하는 곳이 바로 소방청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산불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해 진화 작업에 투입되는 곳도 소방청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현재는 소방청은 산불 진화를 지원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바뀌어야 합니다. 제가 발의한 산림화재 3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소방기본법을 개정해 산불 진화의 주관기관을 산림청에서 소방청으로 이관했습니다. 둘째, 산림재난방지법을 개정해 산림청은 예방과 복구, 즉 산림경영에 전념하도록 했습니다. 셋째, 의용소방대 설치법을 개정해 지역 의용소방대가 산불 진화에 합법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제는 산불 화재 대응 체계를 둘러싼 해묵은 논쟁을 끝내야 할 때입니다. 불길 속에서 국민의 생명을 지켜온 소방공무원들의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다시는 산불로 인해 대규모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국회가 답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산림화재 3법은 단순한 제도 개선이 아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안전망입니다. 현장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소방공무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산림화재 3법이 반드시 이번 국회에 통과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정책위의장 정춘생입니다. 저 역시 차규근 의원님과 같은 취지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재난안전법까지 추가로 해서 산불대책 패키지 4법 발의했습니다. 법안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방기본법 개정안은 산불 진압의 지휘권을 소방청으로 일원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둘째, 의용소방대법 개정을 통해서 지역 실정에 맞고 밝고 주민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의용소방대가 산불 예방 및 진화, 주민 대피 유도 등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셋째, 산림재난방지법 개정을 통해 산불 대응 권한을 분리하여 보다 효율적인 대응 체계를 확립하도록 하였습니다. 산불의 예방 및 복구는 산림청이 담당하고 산불 진화는 소방청이 맡아 산불에 대해 신속하고 효율적인 진화를 통한 국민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난안전법 개정을 통해서 산불 진화 헬기가 제때에 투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난 발생 시 중앙대책본부장이 산림청, 소방청, 지자체, 해경이 보유하고 또는 임차한 헬기를 즉각 동원할 수 있도록 하여 재난 골든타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불은 더 이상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든 반복될 수 있는 국가적 재난입니다. 지금의 산불 대응 체계로는 현장에 뛰어드는 산림 진화대원, 소방대원, 주민들의 안전도 지켜낼 수 없습니다. 이제는 현장에 가장 먼저 달려가는 소방과 산림진화대원이 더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더 이상 위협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정기국회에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으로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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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